안녕하세요, IT'sABILITY 채널입니다. 제가 이전에 USB 허브들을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일 추천드리는 액세서리는 이 40만원짜리 Thunderbolt 3 외부 전원을 연결해서 사용하는 USB dock, 이게 제일 좋습니다. APPLE 스토어에서도 팔더라고요. 벨킨 것도 있고 CalDigit 것도 있습니다. 이런 류의 제품들은 여러 가지로 불리울 수 있는데 이 영상에서는 편의상 이런 제품은 USB 허브, 이런 제품은 도킹 스테이션이라고 지칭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킹 스테이션도 종류가 제법 있습니다. 생긴 것도 비슷비슷하게 생겼고 이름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또 가격은 또 천차만별이에요. 그래서 CalDigit TS3 플러스 라는 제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레이저 이후로 제품을 협찬해 주신 이 CalDigit 담당자님께 이해할 수는 없지만 우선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품만을 받아서 제가 사용해보고 느끼는 그대로 브랜드의 간섭 없이 제 마음대로 지껄이는 리뷰이니까 쓸데없이 칭찬하는 것은 아니고 이 제품을 바탕으로 이런 도킹 스테이션을 살 때 어떤 제품을 사면 좋을지 추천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눕혀서 쓸 때 붙이는 러버 패드 이렇게 되겠고요. Thunderbolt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건 짧아요. 길이가 길면은 가격도 비싸지고 그리고 전송 속도도 조금 느려진다고 하더라고요. 20cm 정도 되는 요 짧은 케이블을 기본으로 줍니다. 이거 거의 약간 제 LG 모니터급의 거대한 아답터인데 180W 아답터예요. 근데 이 아답터가 그 맥북 충전이나 각 제품들의 전원 공급 등을 다 하기 때문에 크기가 좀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았어요. USB 허브들은 발열 관리가 되게 중요해요. 풀 알루미늄 제품을 사용을 했고 방열이 용이한 그런 구조로 만들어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단단해요. 그리고 마감도 진짜 굉장히 좋습니다. Thunderbolt 도킹 스테이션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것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 컴퓨터가 Thunderbolt를 지원하는가? 입니다. 어찌 보면 되게 당연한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Thunderbolt를 지원하는 제품에서만 작동 가능합니다. 본인의 PC가 Thunderbolt를 지원하는 모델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게 우선이겠죠. 대부분의 맥북은 Thunderbolt 3를 지원하기 때문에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나 Thunderbolt를 지원하는 제품이 아닌 노트북 혹은 PC에 연결했을 때는 아예 작동을 하지 않으니까 이 점 유념하셔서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USB-C 타입을 위해서 나온 USB-C용 스테이션 제품도 있으니 Thunderbolt가 아닌 제품들은 그 도킹 스테이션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컴퓨터라고 써있는 이 포트에 연결을 하게 되면 전면에 LED가 들어옵니다. 저는 제 맥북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여러분의 맥북, 노트북 등 연결하시는 컴퓨터의 전원이 몇 와트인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USB-C PD로 최대 지원 가능한 전력은 100W입니다. 대부분의 USB PD 노트북들 100W 미만으로 제작이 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87W의 전력을 공급을 합니다. 여기 컴퓨터라고 써있는 이 포트에서만 87W를 지원을 합니다. 요즘 가장 최근에 나온 맥북 프로 16은 96W의 전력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좀 부족한 게 아닌가 하실 수 있겠지만 부족해서 충전이 안 되는 것은 아니고 충전 속도가 약간 더딘 편이며 맥북 프로 16의 시스템 리소스를 풀로 끌어다가 쓸 때는 충전에 꽂아두고 있어도 약간씩 배터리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96W 어댑터가 가장 베스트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87W 어댑터를 못 쓰는 수준은 아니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현재 비슷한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는 일반 도킹 스테이션들 중에서는 아직 100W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을 제가 찾아보진 못했어요. 혹시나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 여러분이 대부분 이런 도킹 스테이션을 쓸 때 아마 모니터에 연결해서 쓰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모니터의 사양과 그리고 이 허브가 지원하는 사양이 어디까지 맞느냐, 이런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디스플레이 포트를 통해서 5K 모니터 연결까지 지원을 합니다. 4K는 당연히 지원이 되겠죠. C2C 케이블 요걸로 연결하셔도 송출은 됩니다. 맥북을 사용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따지면은 아마 모니터도 USB-C 타입 단자가 있는 4K 모니터를 아마 많이 쓰실 거예요. 근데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니터는 144Hz를 지원하는 게이밍 모니터를 제가 맥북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C타입 포트가 없어요. DP 포트랑 HDMI 포트 두 개가 있는데 C2 HDMI 케이블로 이 뒤에 여기 있는 Thunderbolt 포트에 연결을 하니까 작동이 되었습니다. 어떤 모니터를 어떻게 연결하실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고 거기에 맞는 케이블 이런 것들까지 같이 준비가 됐을 때 가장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단자도 있어요. 광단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스피커에 많이 연결을 하시는데 저는 사운드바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운드바를 광단자랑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시면은 aux jack이랑은 좀 다르게 화이트 노이즈도 없고 소리에 delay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전달이 돼서 이 광단자 포트에도 연결을 해줄 거예요. 이제 고려해야 될 네 번째, 펌웨어 업데이트를 얼마나 꾸준하게 잘 해주냐입니다.
우리가 쓰는 윈도우, 맥은 꾸준하게 OS가 업데이트가 되고 있죠. 근데 이 주변 하드웨어들의 펌웨어가 과연 이에 맞춰서 꾸준하게 같이 업데이트가 되는지를 한번 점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카탈리나 OS에 맞춘 펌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고 있고 꾸준하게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습니다. TS3 홈페이지에 가봅니다. 하단에 링크를 남겨두도록 할게요. 여기서 몇 가지 설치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맥 OS가 카탈리나로 업데이트 되면서 거기에 맞게끔 새로 업데이트된 펌웨어와 원터치로 연결한 제품들을 제거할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을 같이 설치를 해 주겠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우선적으로 가장 먼저 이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포트의 개수가 굉장히 많죠. 포트의 개수도 중요하겠지만 이 포트들의 세부 사양이 어떠냐 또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단순히 USB가 많다, 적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각 USB에 대한 스펙이 어떠냐를 좀 집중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 있는 USB 포트들은 Thunderbolt 포트 2개 이외에 USB 3.1 Gen 2 포트 하나, 나머지는 USB 3.1 Gen 1 포트, 여기 앞에도 USB 3.1 Gen 1 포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USB 버전이 여러 개가 있는데 가장 빠른 버전이 USB 3.1 Gen 2입니다. 그 다음 Gen 1이고요. Thunderbolt는 제외하고요. 여러분이 이런 도킹 스테이션이나 USB 허브를 구매하실 때 한 번은 꼭 살펴보셨으면 하는 스펙이 USB 버전이 높으면 속도도 빠르고 공급하는 전력도 높은 편이에요. 더 오래 쓰실 것들을 생각한다면 가장 최신의 버전이 들어가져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아무래도 제품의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겠죠. 여섯 번째, 발열 관리입니다. 이런 도킹 스테이션의 장점은 대체적으로 발열 관리가 굉장히 괜찮은 편입니다. 어느 정도 안정성이 보장이 되어 있습니다. 적당하게 따뜻한 온도를 유지하고 있고 40도 정도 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될 것은 사후관리죠. CalDigit 제품은 제가 예전에 아마존에서 세일하면 사야지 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뒀던 제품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한국에 이 브랜드가 있지도 않았었고, 우리나라에서는 사실상 도킹 스테이션의 원탑은 이제 벨킨이었죠. 근데 어느 날 보니까는 우리나라 애플 스토어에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이거 언제 들어왔지? 했는데 올해 3월에 한국에 정식 런칭했다고 하더라고요. AS가 정식으로 가능한 제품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류를 구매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사항 중에 하나겠죠. 칼디지트를 수입하는 이 업체가 DH 인터내셔널이라는 곳인데, 여기에서는 애플 스토어랑 해외 직구권은 또 AS를 안 해준다 그래요. 네이버에 있는 공식몰 혹은 DH 인터내셔널이라는 유통사를 통해 판매되는 몰에서만 2년 AS를 보장한다고 합니다.
뭐 해외 직구는 그렇다 치고 APPLE 스토어 거는 좀 묶어서 같이 해주지, 가격이 뭐 막 다른 것도 아닌데 참. 네. AS 부분은 아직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품만을 봤을 때는 TS3 플러스 이 제품 괜찮습니다. 꽤 괜찮아요. 벨킨에서 가장 최근에 Thunderbolt 독이 새로 나온 제품이 있는데 가격이 40만원이 넘습니다. 비싼 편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가격이 32만 5천원인데 가격으로도 나쁘지 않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맥북 혹은 Thunderbolt 노트북 혹은 Thunderbolt PC를 쓰시는 분들 중에 이런 도킹 스테이션에 관심이 있어서 알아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살펴봤으면 하는 것들 몇 가지를 정리를 했는데 도움이 좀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